와, 카트 섭종하기 1시간 전에 카트라이더 진짜 오랜만에 들어왔거든요. 저 이제 막 그 대회 연습한다고 카트를 못했었는데, 아, 오라 개슬퍼. 이제 이 부분 못 듣는 거잖아. 갈 땐 가더라도 이 노래 들어야겠다. 카트라이더 내가 거의 한 17년 18년 했잖아요. 제일 빡치는 사람이 나야. 왜 그러냐면은 캐시 환불 신청을 안 했어. 나는 그 레이서 포인트인 건 줄 알고. 자, 뭐 섭종 전에 오랜만에 이제 카트라이더를 들어왔기 때문에 구경합시다. 진짜 오래된 계정인데 갈 땐 가더라도 라이센스 한 번 정도는 괜찮잖아. 한번 깨고 갑니다. 이거라도 깨고 가자. 안되겠다. 가기 전에 시청 한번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랑 이제 즐기다가 마지막 아이디 장례식 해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제 가는구나. 내 역사도 가는구나. 잠깐만. 아니, 이런 마지막인데 좀 잘 달리고 싶은데 이게 내 손가락이 드리프트에 너무 적응돼 있어가지고 드리프트 나오고 나서 후속작으로 나온 게임 같아. 카트 오랜만에 하니까. 카트 X자고요? 안 돼요. 장난으로 하는 소리죠. 뉴스 나와요. 어차피 섭종이어도 나는 드리프트를 해야 되는 사람이잖아. 안 되지. 닉네임 문호준 계정 접속해보지도 못하고 게임 끝났네? 이게 맞아? 18년 카트라이더 하면서 문호준 닉네임을 써보지를 못했어. 세상, 슬프구만. 막상 보내주려니까 슬프구만. 이 게임이 넥슨에서 제일 오래 갈 줄 알았는데 넥슨에서 생각보다 빨리 없어져. 드리프트 때문에. 질 수 없지. 질 수 없지. 이겼죠? 드리프트에서는 느낄 수 없는 그 감성이 있어, 카트에. 섭종을 해서 드리프트가 대박이 났으면은 솔직히 아쉽지 않거든? 근데 지금 뭔가 드리프트가 굉장히 아쉬운 상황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말려. 보내주자. 그래, 보내주자, 보내주자. 삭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펙터를 삭제해보고 일단 스펙터를 천천히 갈아보자. 진짜 만약에 1 나오잖아? 차라리 섭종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
안녕하세요.
이게 섭종하는 게 낫다니까. 그러니까 빨리 드리프트 해가지고 마지막까지 이 정도면은 드리프트 대박 나는 거를 기원하는 게 난 더 낫다고 본다니까요. 어쩜 이럴 수 있을까요? 저는 참 신기하죠, 여러분들. 제 계정이 이래요. 블레이즈 V1도 한번 지워볼게요. 블레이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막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구단주도 하면서 어려운 시도를 했는데 우승을 해서 생긴 차량인데, 뭐 이 차량도 이제 지금 마지막이니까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기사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굉장히 또 많은 돈을 투자를 했기 때문에 뽑은 차인데 좋을 줄 알고 뽑았지만 정말 쓰레기였던 차로서 얘는 미련 없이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석중해도 돼요. 이제 뭐 갈 게 없어요, 제 계정에. 아, 여기 있다. 한화생명 카트라이더의 그 첫 대기업을 제가 이제 끌고 옴으로써 뭔가 굉장히 붐이 있었고, 제가 이때 정말 우승도 많이 했고, 한화라는 기업에 어떻게 보면은 우승을 안겨준 카트바디입니다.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보이시죠? 한화생명. 예. 그래도 팔 하나 줬네요. 카트라이더 리그를 있게 해준 신화 카트바디. 드리프트가 나온다고 만들었던 차량 파라곤 X를 진짜 정말 좋아하는데, 파라곤 X를 타고 우승을 제가 제일 많이 한 것 같아요. 안정적으로. 팀전도 그렇고 개인전도 그렇고, 뭐 딱히 뭐 보여드릴 것도 없고, 마지막 같이 즐기자 이런 방 들어가 봐야 되는데 무슨 얘기 하나 궁금하긴 하다. 님들 고생했어요. 섭종하는 거 아직도 모르는 사람이 있는데? 아니 카트 이거 방이 원래 이렇게 많았어? 원래 한 2개 정도 돌면은 방 없는 거 아니야? 평생 안 써볼 닉네임 한번 써봐야겠다. 아, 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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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핵이야? 에이, 섭종하는데 핵 쓰지 말자. 아, 핑이야? 와, 이 사람 아르테미스 타고 있어. 히페리온인가 저거? 오랜만에! 아, 이 맛에 카트 하거든. 드리프트 이런 게 안 된단 말이야. 몸싸움 개 이상하다고, 드리프트. 연습하는 내내 스트레스 받는다고 지금. 판정이 이상하다고. 뜬다 위에. 아이씨, 아직까지 부정한 방법으로 타인의 정보를 이용하실 경우 불이익을 받을 수 있는 공지를 띄울 시간이 아니죠 지금은. 너무 깨는데요? 공지 지금? 아, 이거 보고 와야겠다. 비석 박혀있는 거 한번 보고 와야겠다. 카트라이더 리그의 역사를 한번 보고 와야겠구만. 자, 김대겸
김진용, 하정민, 강진우, 문호준, 강진우, 강성희, 김진희, 문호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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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현욱, 문호준, 판타스틱포, 문호준.
우승한 사람들, 그리고 여기 문호준 한화생명 e스포츠 양대 우승 2개 박혀있죠? 그리고 이때부터 내가 이제 은퇴해서 나 없었을 때요.
이창현 샌드박스 게이밍, 이재혁 리브 샌드박스, 이재혁 블레이즈, 김다운 블레이즈.
멋있다. 18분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시간 빠르네요. 예, 섭종이 다가오니까 시간이 진짜 빠르죠. 그래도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거는 이제 다음 주 토요일날 개막전이라서 여러분들이 선수 문호준의 모습을 다시 볼 수 있다는 거, 긍정적으로 좋게 생각하면 좋지 않을까. 좋은 생각하면은 뭐 좀 덜 슬프지 않을까 싶어요. 뭐 이번에 대회 그거 하지 않아요? 티켓 미리 튕기는 거 별로 좋지 않은데? 이거 내가 예상을 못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이때 시작해가지고 카트라이더 4차 리그 이때부터 이제 제가 대중적으로 보여준 모습이 이거였으니까 뭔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나 이때 우승할 수 있었네. 70점이었네. 로비였는데 내가 우승을 못했다고?
나 왜 꼴등이야? 나 왜 꼴등 고정이야? 꼴등으로 시작해서 꼴등으로 끝났네. 뭔 일이 있었던 거야? 그래, 여기까지는 우승할 수 있었네. 아! 아, 이거 아프다. 이거 한번 보자.
짜리 경기입니다. 2천만 원짜리 트랙이
결정적인 상황 자신 스스로 1위를 하면 상을 만들어냈고 스스로 종지부 이제는 큰 사고 날 구간 거의 다 피했는데요.
이야.
문호준 개인 화면이죠.
형님 저도 마이룸 들어가도 되나요?
자리가 없어요, 마이로.
이건 뭐 실수해도
이야. 이 게임이 지금 없어진다는 거잖아. 와. 이제 보내줄 때 됐네, 진짜로 시간이. 잠시 후 오후 11시 59분에 카트라이더의 서비스가 종료됩니다. 오랜 시간 카트라이더와 함께 해주신 라이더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라이더 여러분께 카트라이더가 행복한 추억으로 남기를 바라며 여러분과 함께한 모든 순간을 가슴 깊이 간직하겠습니다. 카트라이더의 서비스가 종료된대. 와, 실화냐? 믿기지가 않는다. 갑자기 저 공지 보니까. 고생했다. 대박 나자, 드리프트. 가자! 잘 가라. 이제 보내줄게. 그동안 카트라이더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울컥하네. 갑자기 공지 보니까 울컥하네. 이제 원작 카트라이더 대저택 마지막 주행입니다, 여러분들. 잘 가고 이제 정말 꿈에서나 볼 수 있겠네요. 와, 슬프다. 아, 진짜 슬프다. 근데 나는 인생의 반 이상을 바쳐왔기 때문에 뭔가 이거 솔직히 공지 뜨기 전에 몰랐는데 공지 뜨니까 뭔가 감정이 아, 진짜 슬프다. 자, 이제 10초 남았겠네요. 행복했다. 그래도 문블레이드까지 만들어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와, 이제 엔터 누르시겠다, 이제. 어? 12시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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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시인데? 어? 어, 만우절 이벤트? 뭐야? 아.
완주! 자, 이제 이렇게 카트라이더의 마지막 모습이 됐습니다. 확인을 누르는 순간 여러분들 다시는 접속할 수 없게 됩니다. 와. 어쨌든 4월 8일날 개막전을 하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해버린 걸 어떻게 해요? 이상 문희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